드레스룸에서 바로 나오셨어요.
그 욕조 있는 데가 안방 화장실 아니야?
<laughs>
아니, 거기 욕조가 하- 안방 화장실 아니에요.
맞아요. 욕조 있는데 여기 여기 욕조.
아, 맞나? 아, 여기 본 거 같네, 그러면.
봤어요?
봤네, 봤네.
욕조 화장.
아, 봤네, 봤네.
여기 봤는데? 욕조 있는 네.
아, 맞네. 안 본 줄 알았다. 아, 아까 여기 봤지? 가서.
응. 욕조 있는 데가 안방 화장.
그럼 사천백이면 절로 갈 수 있나?
네.
그 집이 있나, 저기?
지금은 안 돼요. 지금은 다 사천오백 넘어요. 오천, 육천 뭐 이렇게.
네? 자기 들었어요?
뭐, 뭐라고? 못 들었어요.
사천백이 없고 지금은 사천오백, 오천, 육천 그런데.
아, 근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거야?
저거 새로 지어진 거 아니? 아닌가?
네, 최근에 최근이라고 해야 되나?
최근에 지어져서 아마.
<laughs> 근데 일단은 엄청 넓어요.
음,
방 네 개에다가 스터디룸 한 개 더 있거든요.
아, 일단 여기도 넓어요.
거실이 운동장이에요.
일단 거실이 넓다, 자기.
아, 난
여기 좋은 점은 좀 오래됐어도 facility 좋은 거.
응.
그 다음에 각 방에서 안방에 테라스도 있고 각 방에서 환기시킬 수 있는 거.
네네네네. 네. 아,
요새 아파트들 창문 없는 데가 많아가지고.
아, 네네. 잘 봤습니다.
네.
레지던스에서는 이게, 이 집이 하나예요?
네.
이 집이 하나예요, 지금?
지금 현재는 이 집 하나밖에 안